네, 아, 아, 아. 네, 안녕하세요, 두두입니다. 네, 지금 화면은 안 보이고 있지만, 음, 화면은 안 보이고 있지만 지금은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, 두두입니다. 오늘 할 거는, 어, 랜덤 무기전쟁 삼 일차 마지막을 할 건데요. 네, 안녕하세요. 삼 일차 마지막 유튜브로 보시는 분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나 서운할 거야. 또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. 잠깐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어, 베란다 문 닫고 왔어요. 베란다. 베란다 문을 닫고 왔습니다. 이 부도 갈까요? 네, 갑시다. 아, 아. 네, 로그인했죠? 네, 들어갑시다. 확 그냥 들어가 버려. 네, 갑시다. 윤리를 이거 하고 끝났죠? 서버에 몇 명 있지? 이만큼이네요. 이 서버의 좋은 점이 렉이 안 걸린다는 거야. 어, 들어나가지? 아, 피로.
아! 나 피로 걸렸어.
아니, 저 자식은? 이 자식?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아, 아, 야. 아, 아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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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아! 네, 죽었네요. 다시 한번 갑시다. 좋아서 청룡의 활이라. 완전 좋네. 네, 갑시다. 어, 따가. 모기 물린데 갑자기 그거. 갑자기 지물 풍선 같은 게 생겨가지고 터트렸는데 너무 따갑네요. 너무 따가워요.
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아야야야야야!
안 돼, 내, 내, 내 소중한 지열이 다 뺏기겠어.
예, 어, 어, 좋았어. Fireball. 불 쏴줘야 할. Fireball. 네, 갑시다. 물로 떨어집시다. 아, 뭐, 자꾸 몸에 닿으면 떨어지니까, 네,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. 제가 제, 지금 방송 문제 없나 제 방송 시청하는 거에 오해 말아주세요. 좋았어. 일로와, 이 자식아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아야! 이 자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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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. 어, 좋았어. 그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죽여, 죽여, 죽여. 좋았어. 좋았어. 이겼습니다. 우와, 이렇게 많이 주네. 삼백 지열을 주셨네요. 삼백 지열. 아, 아, 아. 네, 잠깐, 마이크 소리 좀 켰어요. 뭐야, 아, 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빨리 도망쳐, 도망쳐. 또. 어. 도망쳐. 뭐야, 쟤 왜 죽었어? 가서 방어구나 얻어먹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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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아, 아, 아. 누가 저 사람을 죽였네요? 천둥소리 짱이다. 아하. 이 자식, 널, 내 여자친구를 팔아먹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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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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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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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일로와, 이 자식아!
아, 담배빵 투가 더 나은 것 같아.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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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아, 아야. 이 자식! 저거 엄청나게 좋은 걸로 갖고 있잖아, 엘프의 활. 아, 누구야, 누구야? 아. 아, 나 죽었네요. 네, 네. 죽으면 육십 지열이 나갑니다. 코인 같은 거. 네. 일종의 코인 같은 거라고 할 수도 있죠. 뭐지? 골렘.
헛, 골렘이당! 일로와, 골렘. 골렘 일로와.
아 진짜 장은 엄마 닮았나 봐.
핫!
장은 엄마 엄마 닮았나 봐.
네, 오 초 뒤에 다시 하네요. 오 초. 오 초 동안.
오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오케이.
하지 말라고 좀! 아, 진짜. 네.
비싸.
아, 진짜. 아. 방금 있었던 일은 없, 없, 없었던 듯이 갑시다. 네. 없었던 일로 갑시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다 벗어야 돼. 다 벗어야 돼. 죽어도 뭐든 다 벗어야 돼. 이래야지 안 보이거든. 퍽퍽퍽퍽. 너의 목숨이 아깝지 않다면 말이야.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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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. 아야, 아야, 아! 죽었다. 네, 죽었네요. 청룡의 검, 우클릭 딱네. 좋아서 쿨타임은 육 초다. 기다려라.
간다. 기다려라, 내가 간다.
기다려라. 내가 간다. 안 기다리면 내가 스페할 거야. 어쩌기 사람 있다. 이 자식 일로와, 이 자식. 쿠쾅. 저기 자꾸 도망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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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 뭐가, 뭐야! 아! 에이.
아 조용히 해 김채희.
방패, 성기사.
이걸 한번 입어봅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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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성기사다. 아까 있었던 일은 그냥 넘어가죠. 열받긴 하지만. 어어어. 자꾸 소, 마이크가 자꾸 삐거릴 텐데, 그, 어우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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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에, 어, 주의해주세요. 제가 하루에 컴퓨터 한 시간밖에 못해서 토요일 날은 많이 할 거예요. 아마도. 음, 가봅시다. 아, 왜 이래? 서커스인가? 저 발광석 도박이요. 율율율율율율. 아, 이거 반감이다, 반감. 완전 안 아프다. 어, 근데 좀 아프다. 아, 아야, 아, 아. 네, 죽었다요. 죽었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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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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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이 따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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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석이. 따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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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석이. 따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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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석이. 그 시기하구만. 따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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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석이. 이 따석이. 네, 죽었으면 좋겠지만 안 죽었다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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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. 네, 죽었어요. 이러면 연결 끊어주시면 됩니다. 죽었으면 육백 지열이 나간다고 뜨거든요. 로그인 해야 돼. 로그인, 로그인, 로그인. 핫! 어어. 아, 이 서버 과부 방지를 위하여 순간 재접속을 방해 중입니다. 육 초 뒤에 정상적으로 입장 가능이라고 하네요. 한번 오늘 이거 되나? 아, 진짜 아직도 안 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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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오 초 됐습니다. 랜덤 무기 전쟁 가보죠. 가죠. 아이.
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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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삐, 삐삐거리면 안 돼. 안 돼, 땡, 땡 하는 거야. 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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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진짜. 죄송합니다. 자꾸 막 삑삑삑거리네요. 기계 무기. <laughs> 구속이, 구속이 일인데. 헛, 둘, 헛, 둘. 아, 진짜 왜 이래, 마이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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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스피커 때리는데 아프다. 아, 구속 얼마나 걸린 거야. 같이 가. 같이 가. 같이 가.
어, 이거 맞아.
같이 가. 같이 안 가. 같이 가. 같이 안 갈 거야. 일로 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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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하나, 둘, 하나, 둘. 따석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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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내가 삼백 지어를 받았는데. 받았는데, 아, 아, 그 힘 사가, 딱, 오. 힘 사가 짱이었네, 힘 사. 우클릭 시 무기 받기. 나 사신에, 아, 사신에 나 또 나왔어. 데미, 아!
Oh my god, oh my god.
아무 능력 없고, 데미지만 약간 센 거.
통화는 공공장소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. 밖에서 나가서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
아,
응. 장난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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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 사신의 낫을 없애버리겠어. 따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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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저봐, 저봐, 저봐라, 저봐라, 저봐라. 사신의 낫! 맞춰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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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봐. 아! 어디 가서, 안 보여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아, 아무것도 안 보여, 아무것도 안 보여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야. 맞춰봐라, 맞춰봐라. 에이, 신의 활 같은 놈아. 아, 아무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블라인드인가? 블라인드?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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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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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핫. 제우스, 아, 제우스의 낚싯대. 이따식, 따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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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석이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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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하하. 지금 우리가 힘을 모을 때야. 간다. 간, 아야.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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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내가 한 백이십일 번이나 죽었고, 내가 킬한 수는 이십, 이십칠밖에 안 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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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! 아, 저거 완전 사기 능력이잖아. 아, 저거 완전 사기 능력이잖아. 아, 완전 사기 능력이야. 장미칼이다.
너 몇 시까지 할 건데 지금 매일 매일 하는
허! 매일 해야지. 매일 해야지. 핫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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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무 능력도 없어, 이거는. 장미칼이야, 그냥. 장미칼, 장미, 아! 이런.
진작 이런.
인벤토리가 초기화 되었습니다. 바주카포. 뭐야. 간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보통 보면 해변 쪽에 많이 있던데.
엄마, 요것 좀 여기다 놔둬.
하하.
요거는 옷장이지. 요것 좀 여기다 놔둬.
따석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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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따석이, 이 따석이, 이 따석이. 핫! 아야야야야. 야, 아파, 임마. 따석이, 따석이, 따석이. 아! 반사인가, 반사? 반사인가 봐, 반사, 반사, 반사. 반사야, 반사, 반사, 반사. 반사, 반사. 능력이 반사 같은데? 아닌가? 반사 같은 거! 반사 따위 없는데?
아, 아파. 아, 저거 막 총알 치네, 저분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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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. 블라인드. 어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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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부지, 어부지. 남의 힘을 빼앗은 능력이구나. 어, 안 봐, 안 봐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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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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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헛! 허! 여기라서 탈출해야 돼. 허! 야, 누구 마신 것 같다? 응. 근데 용캐도 살아남았네요. 그 총알을 맞으면서까지. 안 돼. 방어구가 얼마 없어. 아프지, 안 아프지, 안 아프지, 안 아프지. 아프면 얘기해. 살살 해줄게. 아프면 얘기해. 살살 해줄게. 아프면 얘기해, 아가야. 살살 해줄게. 하하하하하. 살살 해줄게. 에에에. 아하하하. 아, 아, 아. 바주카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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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바주카포. 아. 아, 바주카포 짱 좋아. 짱 좋은데 죽었어. 내 통장에 지금 영원이 있어요, 영원. 레, 레바테인? 디그이스 화염저항. 레인, 뭐야 이거. 레바테인, 레바이 몸. 와, 검 짱 좋아. 검 짱 좋음, 검 짱 좋음. 아주 짱 좋음. 검 아주 짱 좋아. 아, 내려가는 것도 노가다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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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이래?
엄마 여기 으스스하니까.
아이씨, 왜 이래. 나갔다 들어오면 됩니다. 이러면.
으스스하니까.
짜증나기 자꾸 있었던 자리에 안 나가지면은, 네. 네, 다시 나가면 돼요. 이때쯤에서 한번 녹화 끊었다가 다시 해야겠다. 네. 네. 녹화!